안녕하세요. 구름아래 재간둥이 김정관이라고 합니다. 제가 또 영상 촬영을 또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영상 촬영을 할 때마다 마음이 어떨 것 같습니까? 저는 전혀 착잡하지 않습니다. 그렇다고 조바심도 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반포기 상태니까요, 지금. 왜냐하면 제가 첫 번째 영상 촬영하고 저는 엄청난 기대를 했습니다. 과연 이 영상을 보고 예약률이 하늘을 치솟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했는데 뒤통수를 맞은 거죠. 제가 제 스스로 뒤통수를 친 거죠. 전혀 예약이 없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한편으로는 어이가 없고 한편으로는 웃음밖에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다시 한번 누가 이기나 누가 이기나의 옛말에 그런 거 누가 이기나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다가 보면 언젠가는 예약률이 올라올 거라고, 날파리가 뭐지, 날파리가 씨. 예약률이 올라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저기 지금 보이시면 뒤에 성인규, 제 동고동락한 성인규 실장님, 성인규 인규야! 이거 아마 인사해줘라. 보이시죠? 예, 지금 열심히 인터넷 <laughs> 홍보하려고 지금 막 올리고 있습니다. 지금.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제 말씀 드리고 영상을 접을까 합니다. 제가 뭐 유튜버도 아니고 일단은 건강하시고 오늘 즐거운 점심 하시고 저도 이렇게 즐겁게 또 하루를 시작했듯이 여러분들도 외국인분들, 내국인분들 다 좋은 하루 다 보내시고 구름 아래에서 뵙는 그날까지 열심히 홍보하고 열심히 뛰겠습니다. 그리고 언젠가는 또 지역 환원을 위해서 저 또한 또 불이 나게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뛰겠습니다. 아, 이거 무슨 뭐 선거철에 무슨 뭐 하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좀 그러네요. 그래도 어쩌겠습니까? 뭐 대본 없이 그냥 즉석에서 하는 멘트 귀엽게 봐주시고요. 아무쪼록 구름아래 잊지 마시고 구름아래가 어딨지? 이러면 아, 부산 서구에 있는 곳이구나 기억해 주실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. 네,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또 영상 촬영을 다음에는 더 재밌는, 아니 더 호소력 짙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See you again.